예, 잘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국제해양쪽 재판소 즉각 방류금지 가처분을 제소하고 일본 수입물 전면 수입 금지 조치하여 대한민국 국민이 우리 수산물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당장 조치하라! 감사합니다.
네, 가장 직접적인 피해를 입는 어민 발언을 들어봤는데요. 절규에 가까운 발언이었습니다만 표정이 너무 밝으셔서 어, 그나마 위안이 되고 그리고 더 열심히 싸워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다음 발언은 여러분들도 꽤 익숙하신 분입니다. 티비 방송과 라디오를 종횡무진 활약하며 아, 일본 핵오염수 해양 투기에 대한 우려를 쉽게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세종대학교 교양학부 호사카 유지 교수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세종대학교의 호사카 유지 교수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현재는 저는 이름만 일본 이름을 갖고 있고요. 어, 이천삼 년에 한국 국적을 취득했고 일본 국적이 없는 순수한 한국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가 태어난 한국에 미안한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대단히 미안합니다. 네. 어, 이천십오 년 일본 정부와 도쿄 전력은 어, 관계자들의 이해가 없는 한 절대 오염수